여러분, 오늘은 이 물감으로 기차를 그려볼 겁니다. 자, 이제 길을 볼게요. 자, 일단 여기서 저희가 제일 필요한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노란색이 제가 제일 필요한 색깔인데요.
진짜 형아 이것 봐.
이만큼 찍겠습니다. 자, 여기 넣어보겠습니다. 살짝 찍어야 됩니다. 여기 살짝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
네.
자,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이거 물 많은 거 아닌가요? 제가 너무 물 많이 했나봐요. 합니다. 레디 액션. 와, <laughs> 예뻐요. 너무 예뻐요. 어떻게 해, 이거? 엄마 계속해. 자, 계속하고 있습니다. 집중을 꼭 이거 해야 됩니다, 이거. 됐습니다. 이거 끝! 이거 끝입니다. 이거 진짜 쉽죠?
엄마 이거 봐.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근데 물이 이 색깔이 진짜, 이 색깔 이상해요. 뭐야, 이거? <laughs> 여러분, 이상하죠, 이거? 물을 싹. 이제 됐습니다. 이제 여기에 할 거는, 이렇게 할 거는 파랑색이었습니다. 자, 이런 파랑색을 약간
하얀색 다 돌아온다.
이만큼 살짝 찍어가지고 살짝 살짝 찍어서.
엄마, 그거 여기 무슨 소리야?
바람 소리.
네. 기진 소리 있는 사람 기진 있는.
아, 이거 실패해요, 실패. 더 찍어야 됩니다, 이거.
아, 저 지간 거 진짜, 어씨, 어씨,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봐요. 진짜.
이렇게 색깔을 칠해줘야지 이게 됩니다.
오케이.
자, 됐죠? 이제 이거 짓겠습니다. 엄마, 엄마 이거 해줘야지. 엄마 이거 해줘야지. 집중해.
어떻게, 어떻게?
자, 이거.
우진아, 손 씻고 와, 손. 얼른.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우진아, 얼른 손 씻고 와.
괜찮아, 괜찮아요.
아니, 손 씻고 와.
아, 진짜, 아저씨.
됐죠? 됐죠?
이렇게 보도
자, 갑니다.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갑자기 조심해요.
됐죠? 여러분, 됐죠? 자,
여러분, 빨간
이거 진짜, 이거 증기기관차입니다. 이거 진짜 증기기관차처럼 보입니다.
기린 같이 잘 챙기게 해보면 좋겠다.
우진아, 너 지금 영상 찍는 거 아니야? 하나만 영상 찍는 거야. 맞지, 엄마?
응.
기리. 이거 진짜
자, 여러분, 이거 봐요.
뭐요?
여기서 저거 지금 기차 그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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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이거 뭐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거 꼭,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뭐요? 왜요?
자, 됐죠?
지금 뭐 하고도?
됐죠?
지금
이렇게 한 다음 됐죠? 네, 바퀴 그리겠습니다. 바퀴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바퀴. 합니다. 레디 액션.
매일 안전이 뭔데 아저씨 방구.
자, 이거 됐죠?
이거요. 빨간
오케이.
그게 뭐란 거예요? 뻥차글로 변신했다 얘네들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화물차예요? 자, 화물차예요? 오예, 오예, 진짜. 미세먼지 같은
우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여러분. 와, 이거 진짜 어려워요.
진짜 이거 고 진짜
초록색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록색은 꼭 파란색이랑 싹 갑니다. 우와, 맞죠? 맞죠? 색새가 싹 했는데도 그냥 초록색이 확 변했습니다, 이거.
왜요? 진짜 오씨, 진짜
진하게 해야 됩니다, 이거.
진하게요, 진하게.
됐죠? 이거 이거 자기
물감! 물감 중요한 거예요. 물감을 뚜껑을 넣어볼 거예요.
약간 좀 실패했어요.
아이고, 이거 진짜 목 말리다, 목 말려.
이거 이런 거 닦아야 돼요. 닦아. 이거 닦아야 돼요.
다시 다 이거 초록색으로 할 겁니다.
다 초록색으로 하면 진짜.
우와, 이거 진짜 대단합니다, 이거.
이거 진짜 하얀색 보내고 있다. 진짜 이런 거 무지개 가세요.
아,
더러워요, 더러워. 이거 봐요. 진짜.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 이거 어떡합니까, 여러분?
진짜 뭐하고 빨리 이거 닦아야지요.
아우, 진짜 됐습니다. 이거 곧 있으면 다 갑니다. 오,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완전 무슨 떨리는 느낌이 계속 와요. 전쟁같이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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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자동차.
이런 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느껴집니다. 자, 됐습니다. 우와, 이거 진짜 대박이죠, 뭐.
나도 이렇게 그려줘라.
자, 영상 찍을 겁니다, 이거. 이제 이거 유튜브 찍는 겁니다.
나도 하나 좀 이렇게 그려줘라. 나도 이렇게 그려줘라. 이런 거.
우와, 아니, 하지마.
아, 나도 그려줘라.
여러분, 이거 진짜 훌륭합니다, 이거.
엄마, 나도 양아침 덤프트럭 만들 덤프트럭.
그 팔레트에다 하는 게 아니고 종이에다 해야지, 우진아.
여러분, 이제 곧 있으면
너도 종이에다 해봐.
여러분, 이거 봐요, 이거.
덤프트럭.
자, 여기, 여기. 여기 앉아서 해봐.
이거 덤프트럭 그려줘.
와, 장문 진짜 잘 그렸습니다, 이거. 장문.
엄마, 나도 항상 덤프트럭 그려줘, 나는.
응, 우진이도 스스로 해봐, 형아처럼.
덤프트럭 그려줘.
이거 더 붙을 거 아닌데.
덤프트럭 만들어줘.
덤프트럭이 아니고 형아는 기차를 그린 거야.
아, 덤프트럭. 알겠지?
음.
드레일러 아니야, 드레일러. 드레일러 아니야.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이야, 박, 덤프 치는 거 말고.
그럼.
그냥 이렇게만 해, 이렇게.
요 위에 이렇게 올리라고?
아니, 저, 이렇게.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 이거. 저 이거 진짜 이거 잘
이렇게?
아니, 이렇게.
그렸는데.
이렇게?
어.
그 바퀴 그리면 돼?
응.
여러분, 이거 진짜 제가 잘 만들고 잘 그렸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
대박. 아, 그럼 내가 다 줬잖아. 그건 내 거 탱크로.
엄마, 내 거도 다 젖었어.
내 거로.
괜찮아. 좀 더 햇빛에 말리면 다 말라.
맞아, 다 말라, 괜찮아.
내 거 탱크라고요.
그래, 우지도 다 말라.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네요. 이거 이제 이거 석탄칸 그릴 건데 석탄칸 뭐 기대됩니다. 이거 이거 뭐 할 거 아니죠, 여러분.
우와.
이거 꼭 할 거 아니죠.
진짜 이런 거 덤보트럭. 덤보가 뭐 덤보? 여기 자동차도 그려줘.
자동차?
응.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귀엽습니다. 이거.
나는 너무 조그만 거야.
스피드도.
아니, 트레일러에 실어야 되니까 당연히 조그만 거밖에 못 그리지.
아 진짜 이거야.
여러분
구착기다.
아, 여기 어떻게 붙잡기 싫어.
이거 완전 기대됩니다.
아 구착기도 할 수 있어.
여러분 이제 이거 됩니다. 오, 오,
구착기야. 구착기 치는 거야죠.
이거 기대됩니다. 이거 여러분.
빨리. 안 그러면 나 혼낸다. 빨리.
와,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뭐? 저 슬퍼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입니다. 실패를 많이 해봐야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 실패가 아닙니다.
덤보트럭 그려줘.
저.
응?
덤보트럭.
여러분, 다 갑니다.
오, 잘했네, 우진아.
다 갑니다. 엄마 이거 봐.
우와.
여러분 이거 진짜 다 갑니다.
이거 탱크도 그려줘.
우와.
무한궤도 탱크. 이번에 무한궤도 탱크는 진짜 큰 거네.
여러분 이거 진짜 이거 다 돼갑니다.
탱크는 아니잖아. <laughs> 이거 참도 그려줘.
채찍을 해볼까요?
여러분 성공할지 모르겠는데 성공할 것 같아요. 진짜 성공할 것 같고요.
엄마 여기
우와!
발 거기 갔던 데 가고 싶어.
이거 진짜 성공입니다, 이거!
어?
한번 친할아버지 거기 놀이터 있는 거기 가고 싶어 또.
친할아버지 있는 놀이터가 어디야?
아니 거기 또 가고 싶어.
아니 그러니까 친할아버지 있는 놀이터가 어디야?
몰라 엄마. 그러면 거기 또 가고 싶어. 놀이터를 가는 놀이터 수영장 하는데.
놀이터에 가고 싶다고?
아니,
여기 바로 밑에 층 놀이터?
응.
어디 말하는 거야?
밑에 층. 밑에 층에 놀이터 있잖아.
아, 우리 아파트에 있는 놀이터?
어!
거기.
아파트 놀이터 가고 싶어?
응.
여기 밑에?
응.
그러면 한번 이거 다 색칠하고 나가자.
엄마 좋아?
이제
근데 밖에 추울 것 같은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괜찮아.
제발, 엄마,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괜찮아.
제발. 어?
우선 한번 고민해 볼게요.
여러분, 이거 끝이 아닙니다. 이거 다른 피자도 그릴 거라서 이거 끝이 아닙니다. 영상 계속합니다, 이거. 이거 어쩌노? 이거 오징어 게임 알아요? 이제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바람 많이 부네.
봐, 엄마 그랬잖아.
따뜻한,
바람 많이 분다고. 밖에 나가면 추울 것 같아.
따뜻한 옷 입고 밖에 나가자, 제발.
한번 고민해보자.
여러분, 제가 이건 꼭 성공할까 모르겠어요.
엄마 이거 봐.
자, 이거 진짜 망가졌습니다. 어쩌나, 이거. 자, 여러분! 여러분? 자, 주황색 아니 KTX는 원래 하얀색인데 하얀색이 이거 종이니까 아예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라색 KTX 만들겠습니다. 조금이야 사이즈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탱크 빨간 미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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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영.
됐습니다. 이제 됐습니다. KTX 만듭니다. 오케이. 이거 완전 이거 싹 해야 되는데 이게 안 접혀가지고 됐습니다.
이것 봐, 엄마. 너 집안기지 말아서 마.
여러분 이거 KTX가 잘 안 그려져요. 됐습니다. 이거 진짜 됐습니다.
어떡해.
붓에 물이 없는 것 같은데. 근데 붓에 물이 너무 없는 것 같아.
자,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물이 다 젖었습니다. 이거 어떡해.
다 붙이고 엄마 이거 봐. 엄마 이거 봐.
응, 응,
부렁부렁.
응. 탱크가 왜 빨개?
탱크 뭘 빨개.
뭘 빨개? 탱크에서 피 나는 것 같은데?
아니요. 탱크는 이렇게 튕겼다 원래.
그래?
응.
아니야.
맞아.
아니요.
이렇게 계속 꼬집꼬집 그렇지.
어, 그래. 너 그리고 싶은 대로 그리면 돼.
그래? 그리고 예쁜데 그려. 여러분, KTX가 잘 그려질 것 같은데 잘 그려질 것 같습니다. 하, 이거 힘듭니다, 여러분. 이거 KTX 만드는 건 진짜 힘듭니다. 증기기관차 만드는 건 또 너무나 힘듭니다, 이거.
엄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아직도 있어. 여러분, 이거 어떡하면, 이거 어떡해요?
이거 봐, 진짜. 배열.
어머나, 말라야
여러분, 아니, 나 찍어야지.
찍고 있어, 너.
여러분, 이거 이제, 이거 어떡하니? 이거 KTX 보이죠? 여러분.
진짜 자동차 초록지. 엄마, 진짜 말라야 된다. 말라야 돼.
가만히 놔둬 말라.
여러분, 이거 어떡합니까? 우와. 자, 여러분, 이 상태로 끝내겠습니다. 안녕. 내일 또 만나요. 끊어, 엄마.